합니다. 이 사주는 정미년에 태어나서 기유월에 기묘일, 시는 불명 모릅니다. 어, 이 사주는 <clears throat> 어, 기토로 태어나서 유월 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여섯 자 중에 보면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는 안 보이고 여섯 자가 됐습니다. 근데 이 사주가 누구냐면은 두산 야구 어, 프로야구 감독 김태형 씨라고 지금 감독을 맡고 있는데, 이제 내가 이제 궁금해서 한번 풀어봅니다만은 작년에도 우승을 못했고 올해도 우승을 못했어요. 예, 작년에도 이제 두산이 열등이 나을 걸로 봤는데 기아가 우승을 했고, 또 올해도 더욱더 두산이 더 강팀이니까 우승할 걸로 봤는데 결과는 사 대 이로 어, 챔피언을 못 먹고 준우승에 그쳤어요. 그 연속 준우승을 하길래 이 사람 감독이 운이 어떤가 봤더니 역시 작년 올해 운이 이렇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에, 그런 결과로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 올해도 그 연간 시리즈에서 이 등하고 열네 게임 반차란 것은 경이적인 차이입니다. 그거는 보통 일 등이 몇 게임 차로 일 등을 하는 건데 너무너무 성적이 좋았는데 에, 코리안 시리즈에 와가지고는 힘을 못 쓰고, 또 주전 김재환 사 번 타자하고 또 김광률 주전 투수가 빠지니까 거기서 큰 구멍이 났죠. 원래 사 번 타자가 빠진다는 것은 엄청나게 손실입니다. 올해 그 홈런 왕이 김재환입니다. 사 번 타자. 갑자기 훈련 중에 옆구리가 통증이 있다 해가지고 이번 내내 못 나왔는데, 예, 그래서 갑자기 문제가 되고 에스케이가 홈런 군단답게 홈런으로 승부를 졌으니 예, 명승부를 해가지고 에스케이 우승을 했는데, 예, 그래서 봤더니 이 김 감독이 운이 그렇게 별로 안 좋네요. 예, 감독이 상당히 절대적인 영향력을 하니까 어떤 선수를 쓸 것인가 어떤 선수를 내보낼 것인가 절대적인 것이 있는데, 그렇게 썩 지금 대운이 이 사람이 오십두 살인데 오십한 살 계묘 대운에 지금 왔어요. 그 계묘 대운은 정계극에다가 모유충이라고 몹시 나쁩니다. 이거. 그래서 문제가 있고, 에, 그래서 아랫사람이 문제가 된다. 관재수가 생길 수가 있고 여자하고 좀 부딪힐 수가 있다. 원래 부인하고 좀 부딪히는 사주인데 그 내력은 모릅니다. 가정은. 예, 작년에 부부간에 좀 더 안 좋을 걸로 보는데 어쨌든 부부간이 별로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여섯 자 중에는 어, 이거 수가 배우자인데 이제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어, 안타깝게도 일 위 했으면 코리안 시리즈 가서도 일 위를 해야 원칙인데 꼭 이한테 지니까 문제가 되죠. 잘못하면 이제 그게 또, 어, 문제가 더, 더, 더 되는데, 그래서 김태형 감독이 운이 어떤가 봤더니 이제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이 사람이 원래 이제 몸매는 좀 뚱뚱하는 스타일인데 또 사주 내용도 좀 뚱뚱하는 그렇게 나오네요. 그렇게 나오고, 음, 사람이 이제 성격은 원만한 걸로 보고, 그리고 작년에도 그 일 등 김기태 선수한테 포옹하고 악수를 청했는데 올해도 또 그 실만 감독, 에스케이 감독한테 뭐 사십 분 이상 기다려가지고 패자가 기다린다는 게 어렵죠. 이렇게 기다려줘가지고 나중에 축하한다. 아주 그 남자답게 그런 감독이 좋은 모습이었어요. 겉으로는 좀 무뚝뚝하게 보이는데 어쨌든 젊은 감독으로서 좀 성과를 많이 내는데 때로는 너무 좀 도도하도 무뚝뚝하다고도 그렇게도 보는 사람도 많이 있던데, 어쨌든 성과를 내가지고 결승 들어가서 꼭 지니까 문제 되네요. 그래서 운을 보니까 그러니까 썩 운이 좋게 가지를 않아요. 어, 여기서 어, 금수가 들어야 좋다고 보는데 이제 씨는 모릅니다만은, 근데 금수가 안 들어오고 계속 하운으로 들어가니까 문제예요. 어, 기토로 태어났는데 지금 무술 대운이, 무술년이니까 상당히 안 좋다고 봐야죠. 음, 그래서 문제가 이제 된다고 보는데, 어, 내년이라도 어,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을 있는 대로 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음, 감독 사주가 어떻길래, 운세가 어떻길래 한번 관심을 가지고 봤더니 역시 올해 운이 안 좋고 작년에 운이 안 좋고 또 계묘 대운, 십 년짜리 대운이 상당히 안 좋게 흘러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